친구들 비. 툭, 추르륵 비가 내려요. 엄마, 밖에 친구들이 왔어요. 친구들? 어디 아무도 없는걸. 비가 내 친구들이에요. 친구? 잠깐만요, 엄마. 내가 친구들을 그려볼게요. 쓱쓱 크레파스로 친구들을 그려요. 큰 빗방울이랑 작은 빗방울은 동글동글 사탕처럼 생겼어요. 사탕? 몸을 이렇게 도르르 말면 동그란 빗방울 같지요? 주룩주룩 장대비는 국수처럼 길쭉해요. 두 팔을 위로 올리고 이렇게 쭉쭉 뻗으면 장대비 같지요? 장대비? 장대비는 이렇게 뚱뚱하지 않은데? 번쩍번쩍 우르르 쾅! 바람이면 무서운 번개와 천둥이에요. 번개 천둥? 위족위족 머리하고 우르릉 쾅! 소리치면 번개 같고 천둥 같지요? 솜사탕처럼 생겼지요? 비랑 제일 친한 친구 바람이에요. 바람이 이렇게 쌩쌩 돌아요. 빙글빙글 돌아요. 와, 야, 바람이 다 토네이도냐? 엄마, 내 친구들 어때요? 모두 멋져요. 응, 정말 멋지구나. 이렇게 뚱뚱하지 않던다. 참, 친구들은 비가 안 올 때면 구름 속에 숨바꼭질한대요. 정말? 네, 엄마. 이제 나가서 친구들이랑 놀래요. 친구들이랑 맞으면 놀아야 돼. 으앙, 엄마, 친구들이 벌써 가버렸어요. 어머, 친구들이 급한 일이 있었나 보다. 같이 놀고 싶었는데. 뭘 놀아? 뭘 놀아? 이거 다 있고 뭘 놀아? 저길 봐. 친구들이 선물해 주고 갔네? 선물요? 너 눈 밑에 빗방울이 맺혔구나. 와, 무지개다. 고마워, 친구들아. 다음엔 꼭 같이 놀자.